반갑습니다 여러분, 박준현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뭘 준비를 해왔냐면, 제가 원래 김치찜을 되게 좋아하는데 김치찜이 구천구백 원이더라고요. 왜 저희 그런 체인점들 있죠? 오칠구라던가 뭐 또 뭐 있었죠? 뭐 삼오칠? 뭐 하여튼 안주를 오천 원, 칠천 원, 구천 원에 판매를 한다, 이렇게 해서 오칠구라고 하죠. 그런 것처럼 구구돼지 김치찜이라고 있어서 거기를 배달을 한번 시켜봤는데, 자 여러분, 요 정도 양이 구천구백 원이에요. 여기 이 인분이거든요. 이 인분? 이 인분인데 구천구백 원 완전 혜자 아닙니까? 그리고 도시락 요거 이천 원 해서 합쳐서 사천 원, 요거 구천구백 원에서 만 삼천구백 원에 결제를 했습니다. 요렇게 저렴한데 따로 배달비도 안 받으셨어요. 뭐 일단 음식점이니까 맛이 맛있어야 되겠죠? 가성비는 일단 최고인 것 같아요. 이렇게 김치도 큰 거 넣어주시고요. 고기도 꽤 많아요. 음 근데 양이 꽤 많이 드시는 분들은 요거 혼자서도 다 먹을 것 같아요, 느낌이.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거는 저희 엄마표 양파랑 마늘이랑 마늘쫑, 그리고 요 고추 넣어서 장아찌 만든 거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와, 요 도시락에 햄도 두 개 들어가 있고 동그랑땡 두 개, 계란까지 들어가 있네요. 일단은 밥을 좀 퍼서. 음. 맛있다. 살짝 달달한 김치찜이에요. 이번에 열어가지고 계란이랑 장갑을 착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역시 김치는 손으로 먹어야 되기 때문에. 이야, 김치 크다. 여기다가 자, 이렇게 계란이랑 밥을 떠가지고 이렇게. 으, 어, 살렸다. 자, 계란 위에 김치를 얹어가지고. 와, 진짜 맛있다. 매콤하고 칼칼하고 달달하고. 이번엔 요 햄. 음, 요 동그랑땡도. 와, 도시락이 벌써 다 됐다. 밥양이 적은 것도 아닌데 금방금방 먹네요. 맛있어가지고. 이번에도 이렇게 김치를 올려가지고 계란이랑 밥이랑.
자, 여러분, 이번에 두 번째 공기. 이번엔 고기. 음, 음. 햄을 좀 덜고 여기다가 이렇게 덜어놓고 김치를 좀 찢어가지고 샥 넣고 이것도 좀 찢고 이렇게 해서 고기를 넣고요. 아, 고기 많다. 아까 한 말 취소. 고기 많습니다. 아까 한 말 취소. 빠른 취소. 자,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, 아, 하나 아쉬운 게 계란 반숙이었으면 더 좋았을 건데. 고기랑 밥이랑 계란이랑 김치까지. 아, 마늘장아찌 맛있다. 양파도. 오, 새콤해. 음. 와, 이번에도 요 김치만 요래 감아가지고, 아, 김치 맛있네. 이제 김치를 이렇게 얹어가지고, 음. 음. 와, 와, 난 역시 이런 밥이 좋아. 김치가 들어간 음식, 한국 음식들 너무 좋습니다. 한식들. 아, 이번에도 이렇게 고기랑 김치랑 같이 얹어서, 와, 크다 크다. 아, 벌써 마지막 입이네.
네 여러분, 오늘도 이렇게 음식을 맛있게 먹어봤습니다. 구천구백 원 치고 양이 엄청 괜찮아요. 제가 원래 돼지김치찜을 시켜 먹을 때 최소 만 오천 원 이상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근데 여기는 배달료도 따로 받질 않았고요. 구천구백 원에 만약 도시락 두 명 거를 시킨다, 그럼 약 만 사천 원의 도시락과 김치찜을 즐기실 수 있는 곳입니다. 위치는 진평동에 위치한 구구 돼지김치찜이고요. 저는 배달의 민족을 통해서 시켰습니다. 구미시 진평동입니다. 맛 자체는 매콤하고 칼칼한 맛보다는 솔직히 조금은 단맛이 많이 나요. 신김치의 단맛을 잡으려고 설탕이나 간장 등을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살짝의 단맛은 나는데 살짝 달콤하고 매콤한 그런 김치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거부감이 들게끔 달진 않아요. 제가 달달한 김치찜을 크게 좋아하진 않는데 여기 거는 거부감 없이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그럼 여기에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똥카랑 여러분들 안녕!